보내주신 사연입니다. 해나 씨가 소개해 주시죠.
화목한 가족에게 큰 문제가 생겼습니다. 그건 바로 복권 당첨금. 상황은 이러합니다.
어, 어, 오늘 복권 번호 발표 날 아닌가? 우리도 복권이나 좀 사볼까? 해나야, 가서 복권 좀 사.
아, 돈을 줘야 사오지.
자, 보자. 어, 현금이 없네. 여보, 빨리 만 원만 애한테 빨리 줘봐.
돈도 없으면서 복권 타령이야. 우유, 우유, 여기, 여기, 여기.
<laughs>
그렇게 해서 아빠의 오더로 엄마의 돈을 가지고 제가 복권을 샀습니다. 그런데, 그런데 그 복권이 당첨이 됐어요.
<gasps> 대박.
무려 백만 원에.
우와.
처음에 삼십삼 퍼센트씩 나눠 갖자고 했는데 얘기를 나누다 보니까 각자가 좀 더 가져가야 한다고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. 저 역시도 제가 그 시간, 그 매장에서 샀기에 당첨이 되었다고 생각해서 제가 제일 많이 받아야 한다고 생각하거든요.
음.
세 분이 생각했을 때 어떤 비율로 나눠 가져야 공평할까요? 저희 가족 좀 도와주세요.
야, 정말 대박인 것 같습니다.
오, 대박이다.
어, 진짜.
아니, 이거 백만 원
<laughs>
되게 어려워, 어려운 거 아니에요?
진짜, 이거 진짜 어려운 거죠.
야, 진짜 대박이다.
확률적으로 이것도 말이 안 되는 건데.
그니까요.
음.
자, 일단 상황을 다시 한번 짚어보자면, 아빠의 오더, 그리고 엄마의 돈, 그리고 딸의 구매로 당첨된 복권 백만 원 공평하게 나누는 게 좋지만 각자가 아, 내가 좀 더 받아야 될 것 같은데 라고 우기고 있는 상황입니다.
네. 음? 네.
<laughs> 자, 지금 듣고 계신 청취자분들도 세 사람 중 누가 더 받아야 하는지 투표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일 번 아버지, 이 번 어머니, 삼 번 딸.
네. 음.
샵팔구일공, 짧은 문자 오십 원, 긴 문자 백 원, 콩과 마이케이는 무료입니다.
아, 이번에 좀 재밌겠는데요?
아, 이번에, 어,
문자나 이런 게?
아,
진짜, 야, 근데 이거
예.
어렵다.
정말 일어나기 쉽지 않은 상황인데, 요거를
그러니까.
그럼요.
저희 가요광장 쪽에 여쭤보십니다.
<laughs>
자, 두 분은 복권 같은 거 그래도 좀 가끔 사시는 편이세요?
어, 어, 저는 아예 안 사요.
저도,
아예 안 사고요.
네.
저도 거의 안 사는데 한
네.
아,
번은 진짜 나도 한번 이걸 좀 사보자.
음.
그래서 진짜 십만 원치를 샀어요.
<gasps>
오.
한 번에 한 곳에서.
로땡?
예.
어, 로땡.
예. 그래서 샀는데 거짓말하고 영 원 됐어요.
영원.
예, 오천 원도 안 되는 거예요.
다, 다 뭐 이렇게 본인이 직접 이렇게 하셨나요?
아.
아니면 그, 아,
아니, 그냥 나 자동으로. 예.
아, 자동.
자동으로 십만 원어치.
예.
수현 씨는 아예 그런 걸 안 사시고?
아, 저는 최근에는 아예 안 하고요.
네네.
음.
이십 대 한 초중반 때 한번 샀던 적 있어요.
초중반 때. 예, 예, 예.
그 방금 얘기하신 많이는 안 하고 한 뭐 만 원어치?
어, 로땡. 어.
음.
근데 그거 이제 사고 혼자 이제 버스를 타고 가는데 그 상상에 빠지는 거예요.
음.
아, 나 만약에 일 등 되면 어떻게 해야 돼?
<gasps> 이거 되면 어떻게 해야 되지? 막 이러면서.
뭐부터 해야 되나?
어, 뭐 되나.
아, 행복한 상상이지.
네, 행복한 상상을 해요.
네. 음.
죽어도 안 돼, 그거.
근데
<laughs>
<laughs>
잠시나마 행복하잖아요.
아, 근데 행복하긴 해요.
아, 맞아요.
음.
어, 이거 되면 진짜 어떡하지? 막 이러면서.
저도 이런 거 막 잘 사는 편은 아닌데, 최근에, 저번인가? 저번?
어, 얼마 안 됐어요?
봄인가?
음.
봄에 날 좋잖아요.
어, 네네. 네.
그래서 기분이 너무 좋은 거예요. 아, 오늘은 막 지하의 세계에 있는, 어, 헬스장에 가가지고 운동하는
어, 네.
예.
것보단 이 봄을 느껴야 된다. 비타민 디 충전하러 한강 가야지.
아, 좋죠.
딱 슬리퍼를 끈, 신고 천천히 이제 걸어가고 있었습니다.
음.
어, 이제 보, 보, 봄이니까 이제 꽃들이 피잖아요.
그죠?
그쵸.
근데 이제 땅벌들이 있는 거예요.
<clears throat>
<laughs> 땅벌.
땅벌, 검은색 벌.
땅벌.
아, 예,
어어.
예, 예, 예.
땅벌. 그, 그 꽃에 꿀
아, 네. <clears throat> 네.
아, 네, 아, 네, 벌, 벌, 네.
먹으려고. 우연치 않게 슬리퍼를 신고 가다가 땅벌한테 발바닥이 쏘입니다.
<laughs>
아! 아이야!
아야.
아! 이렇게 된 거예요.
네.
네.
걸어가다가.
예.
네.
근데 이게 얼마나 확률적으로 쉽지 않잖아요.
어. 그쵸.
그죠, 그죠.
그 많은 한강에 있는 사람들, 그리고 또 슬리퍼 신고 계신 분들,
그 넓은 곳에,
음.
예, 심지어 내가 그
예.
음.
그죠.
많은 꽃 중에, 그 많은 땅벌 중에 물린 거예요. 아, 이거는, 아, 이건 기세가 왔다.
그쵸.
네.
어.
기운이 왔다.
아, 느낌이 온 거예요? 그
느낌이 왔다.
아, 복권을
아픈 와중에 그 생각을 해요?
아, 아, 아픈 와중에.
아, 복권을 사야겠다?
아, 아픈 와중에. 아,
네.
음.
사야 되겠다. 아,
네.
음.
이건 땅벌이 내게 주신 기회다. 아, 이렇게 해서, 예.
<laughs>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 <laughs>
<laughs> 아, 그래서 한번 사봤어요.
네.
그래서
아, 근데,
됐어요?
어떻게 했어? 어떻게 했어요?
근데,
네.
예. 근데?
말도 안 되지만,
네.
네.
안 됐습니다.
아이,
아,
안
뭐야.
제가 볼 때는 그 벌이 기광 씨한테 간 이유, 당신이 꽃이니까 간 거예요.
되더라고요. 예. 예.
<laughs>
아.
단지 그 이유밖에 없습니다.
어.
<laughs> 알겠습니다.
네.
감사하고요. 자, 가족과 만약에 저런 상황이라면 수현 씨나 해나 씨는 어떻게 하실 것 같으세요?
아, 근데 이게 가족분들이 이게 다투는 것 자체가 너무
아. 그치.
예, 예.
귀엽고 막 그런 것 같아요.
그치.
음, 음, 음.
아, 이게
저는 엄마 돈 산 거 쪼끔 더 드리고 거의 비슷하게 나눌 것 같아요.
어. 아, 그러니까 거의 비슷하게 나눈다면 삼십삼만 원씩 나눠야 되잖아요.
어. 그쵸, 그쵸.
그러면 어머니는 얼마 더 주시는 거예요? 만 원?
엄마 만 원 더 드리는 거죠. 복권값.
<laughs> 아, 어, 엄마 삼사, 아빠랑 나는 삼삼.
<laughs> 복권값. 네. 어, 그쵸.
아, 요렇게.
음.
어,
어, 일단은 그래도 현금이 있었기 때문에 살 수 있었다.
그쵸. 당연하죠.
음, 자, 수현 씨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
아, 저는 아빠.
아빠?
아버지가?
아빠가 야, 어, 오늘 복권 사는 날이잖아. 하는 날이야. 복권이나
아,
어.
살까? 먼저 시작했어.
먼저 약간 스타트를 끊었기 때문에 그게 아니라면 아예 살 일도
예. 그쵸.
어.
없었다.
그렇죠.
음.
저는 저는 고르 굳이 고르라면 저는 딸.
왜냐면 딸의 딸 아니 <laughs> 아니 그러니까 엄마를 엄마를 조금 더 드리겠지만 저는 이제 만약에 우, 내가 만약에 우겨야 된다 하면 나는 딸이 가장 운이 좋았다고 생각해요.
왜, 왜 갑자기 바꾸시죠? <laughs> 네네. 어. 음.
그 복, 복권은 운이 좀 따라야 되는
어.
아,
거잖아요.
그렇죠, 그렇죠.
손을 탔다. 복권 살
아,
어, 예.
때 직접 갖고
어,
그, 그, 그
기운이.
그 기운 가야 되고
매장에도 가야 되고, 그
그죠?
그거는 어,
순번에 뭐 이렇게 해야
그죠? 어, 아,
어, 그거는 딸의
되니까.
그것도 일리가 있,
운이 따랐다고 생각해요.
아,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 어려운 문제일 것 같은데, 요거 한번 상황을 한번 가볼게요.
이, <laughs> 애매해요. 이것도 일리가 있어.
수현 씨가 유키스 멤버들이랑 있었는데,
네. 네. <clears throat> 네.
네.
이렇게 된 거예요. 자, 멤버 훈 씨가 사자고 했고, 기섭 씨가 현금을 제공하고, 수현 씨가 구매를 했어요.
네. 네.
어.
근데 그런 상황, 이런 똑같은 상황이 있다.
똑같아.
네.
백만 원이 됐다.
음.
일단 제가 그러면 가서 산 거죠?
네, 수현 씨가 샀고, 돈은
음.
음.
기섭 씨의 돈으로, 그리고 훈 씨가 먼저 사자고 언급을 했고.
네. 어, 기섭아, 훈아. <clears throat> 내가 가서 샀어. 내가 다 가질게.
<laughs> 어, 그러면 두 분이 따라가실까요?
너네 나만 따라와. 아, 죄송합니다.
안 따라가실 것 같은데.
어, 안 따라갈 것 같은데요?
<laughs> 안 따라가실 것 같은데.
따라오겠죠.
어, 좋습니다.
우리 사랑하니까.
자, 실시간으로 온 투표 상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이게 제일 중요하잖아요. 또 우리, 예, 요즘
예, 그렇죠. 다른 청취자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신지.
네.
천재분들 많으시니까.
음.
자, 소, 해나 씨부터 하나씩 좀 읽어주시죠.
네, 남주인님. 어, 이 번 엄마. 엄마가 가지셔야 집안이 평화로워요. 엄마가 분명히 아버님과 딸에게 용돈 주실 거예요.
어, 오, 이것도.
오, 이거, 오.
오, 그쵸, 그쵸.
아, 이것도 그럴 수 있는데, 남 주인님이 또 어머니셔서
<laughs>
어머님인데 약간 말투를 딸처럼 쓰신 거죠. 이번 엄마, 엄마가 가지셔야 약간 이런
아, 그런 것 같기도 해요.
음.
느낌으로 오해 없으시길 바라겠고요. 자, 그리고
네, 아이스 아모라카노님. 아버지!
어.
아버지가 쏘아올린 공. 아버지가 복권에 복자를 꺼냈으니까요. 어, 나랑
아,
음,
같은 생각.
그러니까 이게 또 일리가 있는
음.
역시.
말이고. 자, 정수아님 삼 번.
네.
아유, 각자가 또 다 다릅니다.
어, 다 달라.
음.
자, 삼 번 딸이요. 딸이 그 시간에 사러 안 갔으면 당첨 안 됐을 수도 있잖아요.
그래, 맞아.
맞아, 진짜로.
맞아.
이것도 맞는 것 같고.
맞아. 타이밍 맞게 구매를 한
음.
그러니까.
거니까.
네.
네.
자, 그리고 또.
네, 칠공사오 님. 가위가위보에서 이기는 순서대로 일 등은 사십, 이 등은 삼십, 삼 등은 이십씩 가지는 걸로 가위, 가위바위보가 가장 공평하지요.
야, 요것도 재밌다.
이것도 괜찮네.
음.
네.
그리고 또.
칠이구구 님. 안녕하세요. 저는 아홉 살 윤태은입니다.
어?
저는 이 번을 선택했어요. 왜냐하면 엄마가 돈을 냈으니까요.
어머, 어.
라고 와줬습니다.
아, 또 착한 생각.
그러게요.
자, 그리고 길경희님. 정답 삼 번.
어.
돈을 받고 오더를 해줬더라도 직접 발로 뛰어 산 것은 딸이니 딸에게 가장 지분이 많다. 이렇게 많은 의견들을
<laughs>
다
주셨습니다.
네.
다르다.
그러니까요. 이거는 진짜 다 달라서 아, 어떻게 좀 정리해보면 좋을까요?
음.
저는 가장 마음에 들었던 의견은 그냥 공평하게 나눠 갔던지 아니면 진짜 아까 그 가위바위보라든지 이렇게
네. 음.
음.
게임을 해서 차등으로 이렇게 분배를 한다고 했잖아요.
게임에서.
그런 것들 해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.
그쵸.
예, 예. 어쨌든 운 좋게 가족 들에게 생긴 돈이니까 좀
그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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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죠.
음음.
재미나게 그렇게 게임을 해서
그것도 괜찮고.
음.
흥미진진하게 노는 놀이식으로 그렇게, 그렇게 한번 놀아봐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. 자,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두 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?
공평한 게 낫긴 하죠. 네.
음, 근데 그게 안 되니까 지금 문제인데,
그게 안 되니까 문젠데
<laughs>
예.
네. 그냥 저는 제가 가져갈게요.
아, 역시.
<laughs> 예, 그건 안 될 것 같고요.
<laughs> 네.
철컹철컹이고요.
<laughs> 아, 저도 평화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라서 공, 공평하게 그냥 나누는 게 낫고, 만약에 정
자, 자, 수현 씨는요? 그냥 공평하게, 예. 삼십삼만 삼천삼백삼십
삼십
삼천삼백삼십 원.
원으로,
네.
원으로 네.
어, <laughs> 공평하게.
그, 그것마저 너무 안 된다.
네.
그러면 우리 그냥 이걸로 다 같이 여행 갈 때, 가족들 여행 갈 때 쓰던가, 맛있는 거
아,
어.
먹을 때 우리 같이 써요.
외식하거나,
어.
외식하거나 이게 같이 쓰는 거 어떠세요?
오, 이게 가장 좋을 것 같네요.
어, 나 요즘 똑똑해졌다.
예. 예.
그러네.
<laughs>
여름 휴가 시즌은 조금 지났지만 그래도 뭐 맛있는
그죠?
음.
거 외식하거나 어디 여행 갈 때 아껴놨다가 쓰면 그게 가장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
그쵸. 어, 보태서. 아, 좋아요.
예. 자, 다른 분들, 우리 또 청취자분들께서도 의견을 주셨는데 가족의 평화를 위해 공평하게 나눠 갖자, 요 의견이 가장 많이 왔고요.
네. 음.
어.
그 다음이 딸이라고 하네요.
오,
오, 직접
오.
그래요.
예, 예, 예.
발로 뛴.
그래.
그 다음이 어머니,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버지.
오.
아, 요 순서로 또 의견을 주셨다고 합니다.
<coughs> 어.
예. 진영민님, 어차피 세금 내면 딱 삼 등분 돼요.
어, 뭐야? 어, 이분 세무서에서 일하시는 분이.
와, 진짜로. 와, 정확하시다.
<laughs>
그러네.
칼이시다.
어, 칼.
자, 이렇게 또 재미난, 어, 사연 소개해 봤고요. 저희는 사 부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
당신은.